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KS 특장 카니발 두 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쪽은 패밀리 타입, 이쪽은 비즈니스 의전 타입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패밀리 타입은 9인승까지 탑승 가능한 패밀리형 카니발이고요. 대가족분들이나 여행을 많이 다니시는 단체용으로 정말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고객님의 취향을 면밀히 분석해서 맞춤형 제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실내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패밀리 타입에 탑승을 해봤는데요. 이 무드등이 너무 예쁜데 이 무드등이 저희 KS에서 기본으로 들어가는 기본 옵션이라고 합니다. 별도의 추가 비용도 없이 기본 옵션이에요. 그냥 너무 예쁜데요? 여기 블루 라이트 같은 것도 나오고 무슨 별빛 같은 것도 있어요. 여기 보이시는 시트 색상은 바닐라와 블랙 이렇게 투톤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목베개나 이런 허리 쿠션도 다 투톤으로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램프를 조작할 수 있는 약간 리모컨 같은 게 있는데요. 이게 메인 램프, 이 기본 무드등이고요. 사이드 램프, 이런 블루 라이트, 이건 스타라이트. 이걸로 TV를 켤 수 있나 봐요. 여기 보이시는 하이 루프도 별도의 추가 비용 없이 기본으로 들어가는 기본 옵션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맨 뒷좌석인 3열에 지금 앉아 있는데 너무 넓고 쾌적해요. 너무 아늑하고 전 뒷좌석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이 목베개랑 허리 쿠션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패밀리 타입의 9인승 시그니처 모의 견적서입니다. 차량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9인승 시그니처 등급으로 차량가 6,180만원, 엔진은 3.5 가솔린이 탑재되어 있고요. 차량 외장 색상과 실내 내부 색상은 자유롭게 변경 가능하십니다. 차량 옵션은 해당 옵션들이 추가되어 있고 옵션 총 금액은 580만원, 패키지는 해당 패키지들이 들어가 있고 금액은 980만원으로 총 출고가 7,790만원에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네, 이제 비즈니스 카니발로 넘어가 볼 건데요. 뭐가 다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넓어요. 와.
이 비즈니스 차량은 좌석이 굉장히 넓고 무슨 영화관? 요즘 누워서 보는 영화관처럼 침대예요, 그냥. 진짜 넓어요. 여기 보시면 저희 KS만의 기본 스페셜 무드등과 여기 블루 라이트 그리고 스타라이트까지 이렇게 조작 가능한 리모컨 같은 게 있고요. 여기 시트 보시면 바닐라, 오렌지 이렇게 투톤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여기는 베이지인 것 같아요. 이것도 고객님의 취향대로 저희가 맞춤형으로 제작 들어가고 있고, 뭐 시트 색상이나 시트 타입 다 고객님 맞춤형 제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넓고 이 다리 기신 분들도 닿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편하고 여기 보시면 여기 바로 여기서 조작할 수 있게 오! 이렇게 다리를 필 수가 있네요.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이 비즈니스 차량이 4인, 6인, 7인까지 탑승 가능한 패키지 차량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차량은 의전용으로 2인이 가장 적합한 것 같습니다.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고 싶네요. 비즈니스 타입의 9인승 시그니처 모의 견적서입니다. 차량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9인승 시그니처 등급으로 차량가 6,180만원이고 엔진은 3.5 가솔린이 탑재되어 있고요. 차량 외장 색상과 실내 내부 색상은 자유롭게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차량 옵션은 해당 옵션들이 추가되어 있고 총 금액은 580만원, 패키지는 해당 패키지들이 들어가 있고 금액은 2,250만원으로 총 출고가 9,060만원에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KS 특장 카니발 차량의 계약 순서를 설명해 드릴게요. KS 특장 카니발 전문 상담원을 통해 차량 계약 후 예상 출고일까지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원하는 차량 인테리어 디자인 및 옵션을 담당자와 함께 상담하시게 됩니다. 상담이 끝나면 KS 특장 카니발로 차량 입고를 하고 꼼꼼한 검수 후에 루프 작업을 진행합니다. 인테리어 상담 내용 토대로 파트별 커스텀 작업 진행 후 테스트 주행을 통한 디테일 검수를 하고 KS 특장 카니발 본사에서 꼼꼼히 검수 진행을 한 후 고객님께 직접 차량 인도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KS 특장 카니발을 이용해주시는 고객님들께 3년의 사후관리까지 완벽한 프리미엄 애프터 서비스를 보장해드립니다. 저희 KS에서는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을 완벽히 반영한 맞춤형 하이리무진으로 제작 도와드리고 있고요. 최상의 편안함과 안락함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KS만의 특별한 특장 카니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